가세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생일이야?
아빠야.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잘했어요. 이게 뭐야? 서하야, 여기 서하 선물 있잖아. 이건 뭐야? 와! 어? 이거 봐. 이거 봐. 선물이잖아. 마트놀이 하는 건가 봐. 오. 이거 선물 주고 가셨네. 뜯어볼까? 뜯어볼까? 서하가 같이 뜯어볼까? 아, 그거 먼저 뜯어볼까요? 어떤 거 먼저 뜯어볼까요? 이거요. 서하가 뜯어볼까요? 뭐가 들었을까요? 오! 짠!
엄마야.
엄마야, 이거, 어? 이거 봐.
타요야.
타요야. 우와. 그거 먼저 할 거야. 얘도 뽀로로네?
짜빠요요야.
이것도 뽀로로야. 또 돼.
어?
뭐야?
빠빠야.
빠방이야. 어머나. 서하 반응이 좋아? 기분 좋아? 그건 뭘까?
이제 알았어.
자, 엄마 손 잡아. 자, 같이 잘라보자. 손 조심. 됐다. 뭐가 들어있을까? 엄마 도와줘요. 일로 와봐, 서하야. 여기 뜯어봐, 이렇게. 여기 뜯어봐.
엄마야.
우와, 서하 좋겠다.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그건 마트놀이인 것 같아. 어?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아버지가 왔어요. 우와, 산타 할아버지.
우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서하 선물을 뭘 줄까?
우와, 후추 오빠 봐봐.
후추가 제일 좋아하는데?
후추 오빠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좋아하니까 후추부터 줘야겠다.
우와, 우와, 산타
후추야, 이거 후추 거예요. 이거 후추 거예요.
우와.
우와, 후추 선물이에요.
우리 서하도 줄까?
우와,
<laughs> 따라라란 짠.
우와, 서 이거 봐봐. 선물 받아야지.
서하야, 이거 서하 선물이야.
엄마랑 같이 받아. 엄마랑 같이 받아.
짠.
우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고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내년에도 착한 어린이 되세요.
네, 해야지.
<laughs> 이거는 서하 엄마 거예요.
우와, 어머, 어머,
우와.
<laughs> 서야, 할아버지 갈게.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후추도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후추 오빠 같이 뜯자. 일로 와봐. 후추 오빠. 후추 오빠도 같이 뜯자 우리. 후추 오빠야. 우와. 서아가 후추 오빠 줘. 서아가 줘봐. 던져줘.
<laughs> 맞췄어.
<laughs> 우리 서아 선물은 뭘까? 어? 이걸 이렇게 풀어봐. 요거, 서아 잠깐만. 요거를 빼야지. 우와. 이제 풀어봐. 우와! 이게 뭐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어. 이거 뭘까? 우와, 카메라야! 어때, 서아야? 이거 산타 카메라 어때? 마음에 들어? 찰칵찰칵 하는 거야. 찰칵찰칵. 찰칵찰칵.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지?
지켜볼 거야.
이건 쭈쭈 오빠 거 선물이야. 이건 누구 거야?
너야. 있어요.
이거예요. 그건 뭐예요?
사진.
사진, 카메라지. 서아야, 엄마도 선물 받았어.
엄마 거?
너무 감동이야.
엄마 거?
엄마도야. 감동이야, 어떡해.
아빠야.
서아, 이거 엄마 선물이야.
엄마 거 좋아?
어머나!
응.
어머나! 뭐야! 서아야, 엄마 산타 할아버지가, 우와, 너무 이쁘다. 그치? 우리 여기다 맛있는 거 담아 먹을까?
응.
너무 좋다.
찰칵 어떡해? 찰칵찰칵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지, 서아. 아, 좋아. 너무 좋아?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해야지.
나야.
산타 할아버지 얘기해줘, 엄마. 서아가. 엄마 전달해줄게. 어?
뒤에 탈래? 그렇지.
같이 하지마. 누나 같이. 아니야, 아니야. 안녕. 아하하. 와.
어, 거북이야. 물고기. 나 책에서 봤지, 수달. 수달 안녕. 수달 컴. 안녕. 수달 안녕.
가로로 돌려봐.
가로로 돌려. 앞에 보고.
와, 90이야? 90인가?
뿌이, 서 뿌이.
아하, 서아 가봐.
우와, 이 물고기 있어.
무서워, 무서워. 와.
왜 그래?
<laughs> 바다 빠졌어. 바다 이쪽. <laughs> 뒤로 가 왜?
맞네. 우와. 여기 미인가 보다.
우와, 가오리야 봐봐. 어?
우와.
<laughs> 서아 보여주세요. 어디 도장 찍었어? 도장 보여주세요. 우와.
신기하다, 서아야.
반응 최고야.
맛있겠지?
<laughs>
언제 구워 먹을까?
이게 달려있어. 시리인데, 시리. 시리.
우와.
오지 말지.
들어갑니다.
내가 불렀어. 아무도 안 먹어.
귀여워.
양미리 아니야, 양미리. 맞아. 학꽁치. 아무도 안 먹어. 배가 불러가지고.
아니, 어른들의 대화 아니야, 진짜.
배가 불러가지고 주는데도.
맘마 먹는다, 맘마 먹는다. 펭귄. 맘마 먹어. 어? 안 먹어?
우와.
펭귄이 끝도 없이 나오네, 둥지에서.
어?
여기 둥지에서 펭귄이 끝도 없이 나와.
진짜?
하하 웃어야지 하.
웃어주세요. 하하하.
자, 출동.
출동. 슈. <laughs> 아이 잘해.
아까 한창 하다가 넘어갔어요. 진짜로.
우와.
아니야. 여기야.
도리 아줌마야.
엄마야.
니모 먹이 먹죠. 니모 먹이 먹어요.
이마.
어.
이마야. 이마야.
니모야.
그때는 서하가 더 많았잖아,
먹으러 왔어?
지금 가면
재울려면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
소리의 주인공 루비를 크게 불러볼까? 자, 다 같이 루비! 주지 않겠니? We wish you Merry
후추 여기.
넣지 마.
서하는 먹는 거 아닌데 그거. 후추 안 돼.
엉덩이 흔들어 주세요. 엉덩이.
예. 아, 서하 잘한다.
아빠 서서 더 갈 거야?
아, 너무 진짜. 서하야, 엄마 안 와.